지난 유월 이십팔일 유튜브 MVM 채널에서 수도전의 세 번째 시즌이 공개됐습니다. 한양대학교는 다섯 명의 학생이 SHOWDOWN이라는 팀을 구성해 BLOSSOM이라는 노래를 발표했습니다. 이에 맞서 서울대학교는 네 명의 학생이 BOUNCE FACTORY라는 팀을 구성해 MASK ON이라는 노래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수도전은 디스전을 주제로 했던 지난 시즌들과는 다르게 누가 더 음악성과 예술성이 뛰어난지를 겨루는 교류전을 펼쳤습니다. 수도전에 참여한 서울대 학생들은 디스전보다는 무엇이든지 담을 수 있는 교류전이 더 넓은 범위라고 생각해 교류전을 진행했고, 양쪽 학교가 어떤 사운드를 만들어내려고 노력했는지에 중점을 두면 좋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학생들이 심혈을 기울여 노력한 만큼 양측 학교의 뮤직비디오를 보면 전문 가수 못지않은 결과물이 탄생했습니다. 그러나 수도전에 대한 일반 학우들의 관심은 지난 시즌에 비해 저조했습니다. 이번 수도전에 대해 우리 학교 참여 학생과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그 원래 진행하던 다른 채널이 있었잖아요. 구독자가 만 명쯤 되고 작년에 그 화제가 됐던 그 채널이 있었는데 이제 그 채널분들은 아무래도 대학 힙합 씬에서 자, 자신들이 컨텐츠화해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은 이미 다 땡겼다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저희와의 작업은 별로 그렇게 우호적이지 않으셨어요. 어떻게 보니까 신생 프로덕션인 이번 채널과 함께 작업을 하게 됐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채널 자체의 파워라든지 그런 게 조금 부족하고 좀 관심이 떨어지다 보니까 조회수가 사실 정말 기대보다는 엄청 안 나오더라고요.
더 바라는 게 있다면 좀 더 많이 들어주시고 좀 더 많이 알려주시고 한양대에 이런 하- 이런 아이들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아이들이 있다라는 거를 조금 더 전달 많이 해주셨으면.
이처럼 수도전에 참여한 학생들은 이번 수도전이 음악 본연의 신경을 많이 썼음에도 불구하고 컨텐츠 자체에 대한 화제성의 감소와 기존 대학 힙합 컨텐츠 채널과의 갈등으로 인해 영상 제공 채널이 바뀌면서 수도전이 널리 알려지지 못한 것을 아쉬워했습니다. 실제로 학생 커뮤니티에서 수도전에 대한 일부 언급은 있었지만 지난 시즌에 비해 영상의 조회수나 댓글 수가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학교 동영상의 경우 수도전 시즌 일 영상 조회수는 육십만 회였고 시즌 이 영상 조회수는 팔십사만 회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연도 시즌 삼 영상의 조회수는 약 사만 회로 지난 시즌에 비해 대폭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 상황 속 수도전과 같은 행사는 온라인 행사로서 빛을 발할 수 있는 비대면 콘텐츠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학생들이 즐길 수 있는 라치오스나 대동제 등의 학교 축제가 모두 취소된 전례 없는 상황이지만 좋은 비대면 콘텐츠들에 주목한다면 온라인상에서도 풍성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수도전이 온라인 환경에서 즐길 수 있는 작은 축제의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수도전은 학생들에게 생산적인 놀거리를 제공하고 긍정적인 자극이 되는 행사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비대면 콘텐츠로서 수도전이 다시금 주목을 받아 새로운 비대면 콘텐츠들이 생겨나게 된다면 학생들이 이를 통해 아쉬운 마음을 달랠 수 있을 것입니다. HUBS 최민아입니다.
H U B S.